네, 차관님께서는 여성가족부가 폐지되어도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폐지되어도 좋다라고 답변 드리기는 어렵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성가족부에서 하는 그 기능이 중요하다. 이 말씀은 제가 드리겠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능을 잘 수행하기 위한 여러 가지 여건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수요자들한테 그 받아들일 수 있는 효과성이 될 수 있는 정책을 수행할 수 있는 그 부처의 모양은 되어야 된다라는 걸로 답변을 가름하겠습니다.
네, 김현숙 전 여성가족부 장관이 인사청문회에서 여가부 폐지에 동의하셨거든요. 그 입장에 대해서 동의하십니까?
장관님께서도 제가 말씀드린 아까 그 답변에 같은 취지에서 동의를 하셨다고 보고 그런 취지라 그러면 저도 동의를 합니다.
네. 그러면 여성가족부가 없이도 여성가족부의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다, 그런 취지로 말씀하신 거라고 생각을 드는데요. 방금 전에 이제 이현희 의원님도 얘기하셨지만 유엔 여성차별 철폐위원회 한국 정부 심의가 있었죠. 근데 거기서 유엔 위원회에서 한국 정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여성가족부 폐지가 여가부의 역할과 자원 강화의 중요성을 강조한 이전 최종 견해에서 퇴보하는 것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려한다. 여성가족부 장관 임명의 실패, 여성가족부 관련 예산의 급격한 축소 및 여성정책의 퇴행에 대해서도 우려한다. 이렇게 지적을 했어요. 그리고 최종 권고에서 여성가족부 폐지 조항 철회하고 더 이상 지체 없이 장관을 임명하며 어떤 조직 개편에도 여가부의 기능을 유지할 것. 그리고 여성가족부의 자원을 대폭 증대하고 직원의 역량 강화에 힘쓸 것이라고 이렇게 권고를 내렸거든요. 장관님께서는 이 권고에 대해서 이행하실 생각입니까?
예, 시도에서 그 저희한테 내렸던 권고 내용은 제가 잘 이해하고 있고요.
차관님. 네.
그다음에 이제 그 폐지 철회 권고에 대한 그 입장에 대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기능에 대한 것들을 잘 이행하고 이행하라는 그런 취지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폐지가 돼도 좋다라.
네.
예.
아니요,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폐지 조항 철회하라고. 그리고 장관 임명하라고. 그렇게 명확하게 권고를 했고요. 지금 여가부에서 제출하신 자료에도 여성차별 철폐 협약 최종 견해 권고 이행계획 수립 및 이행이라고 지금 보고를 하셨죠. 그런데 지금 얘기하신 거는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은데요. 네, 그리고 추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예.
여가부 장관 공백이 장기화되면서 차관님께서 장관 역할을 하느라고 너무 힘드셨을 것 같아요. 그동안 차관님이 장관 대리로 참여하신 회의가 몇 건이십니까?
회의 자료
국무회의 포함해서 여러 건일 것이라고 생각되는데 저희가 요청하니까 답변을 안 하셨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두 사람 몫을 하다 보니 여기저기 구멍이 나고 있어요. 매번 여가부 장관 중심으로 여성차별철폐위원회에 참여를 했었는데 올해는 차관님도 참여하지 않으시고 기조실장님이 대리 참석하셨죠. 차관님께서 참석하지 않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스위스에서 열리는 시소 회의에 참석을 할 수 없었던 이유는 그때 임시국회 개회 중이었습니다. 임시국회 개회 중에는 장관과 차관의 역할들이 있고 또 저희가 또 긴급한 법안이 21대 마지막 그 대기 상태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응을 하기 위해서 그렇고
그때 여가위에서 법안 소위 잡혀있지 않았다는 것으로 저는 확인을 했거든요.
법안 소위가 잡혀 있지는 않았지만 유보적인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이제 장관이 없어서 차관이 이제 한 몫을 하다 보니까 그 회의 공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우려하시는데 그 전체적으로 그 장차관이 참석해야 되는 회의에 대해서는 공석이 난 사례가 없고, 그 다음에 시도 이 회의 관련해서는 다른 주제에 관련된 이 관련 회의에서도 타부처 장차관이 반드시 참석하진 않고 상황에 따라서 국장이라든가
근데 예전에는 장관님이 참석하셨던 거 맞거든요.
예전에는 참석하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리고 지금까지 그 국제기구에서 계속 지적을 하는 것이 여성폭력 담당하는 주무부처가 힘을 잃고 성폭력 관련된 정책, 예산 이런 것들이 다 깎이고 있다고 지적을 하고 있는데 장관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발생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저는 장관님이 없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한다는 부분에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예.
그럼 어떻게 답변하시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예, 지금 장관님 안 계셔도 제가 공백 없이 소관 업무를 충실히 이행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차관님 장관 직무대행이시니까 차질 없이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